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은 꼭 설정해주세요. 일반상식 문제입니다. 전문적인 지식이나 서비스를 공익 차원에서 무료로 제공해주는 일종의 재능기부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프로보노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불법으로 노비가 된 자를 조사하여 양인으로 해방시켜주기 위한 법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노비 안건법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행상 나간 남편의 무사 귀환을 기원한 백제의 시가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정읍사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국가기관의 사이버 검열로 인한 정보 유출을 막기 위해 국내법의 효력이 미치지 않는 해외 서버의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사이버 망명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바이러스에 감염된 동물의 세포에서 생산되는 항바이러스성 단백질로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생체 방어기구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인터페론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숲속의 식물들이 만들어내는 살균성을 가진 모든 물질을 통틀어 지칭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피톤치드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이념에 관계없이 모든 나라와 외교 관계를 수립하려는 외교 정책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전방위 외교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외화 일 단위를 얻기 위해 지불해야 하는 자국 통화의 양으로서 자국 통화와 외국 통화의 교환 비율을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환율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피씨, 휴대폰 등 각종 저장 매체 또는 인터넷상에 남아있는 디지털 정보를 분석해 범죄 단서를 찾는 수사 기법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디지털 포렌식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의회에서 고의로 합법적인 방법을 이용하여 의사 진행을 방해하는 행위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필리버스터입니다.
Move my body back and forth. Move my body back.
문화 문제입니다. 히치콕의 영화에서 유래한 영화 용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맥거핀 효과입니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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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Now you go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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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But
역사 문제입니다. 고려 성종 때 실시한 법으로 광종 때 실시한 노비환건법으로 노비였던 자가 양인이 된 경우 다시 천민으로 되돌리는 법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노비환천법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무선 접속 장치가 설치된 곳의 일정 거리 안에서 초고속 인터넷 접속이 가능한 근거리 통신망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와이파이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향약의 기본 강령인 덕업상권, 과실상규, 예속상규 그리고 무엇일까요? 정답은 환난상율입니다.
Free. I'm free.
경제 문제입니다. 정부가 내수 진작을 위해 재정 지출을 확대하면 민간 부문의 투자가 감소하는 현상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구축 효과입니다. 문제 푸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문제가 많이 준비돼 있으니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